영원히 신실한 주님의 사랑을 찬양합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첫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꿈기 밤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내 주와 맺은 언약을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님을 찬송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나 주님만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 보혈 아래 있네. 나 주 보혈 아래 있네. 그 피로 내 죄 사했네. 하나님의 긍휼 날 거룩게 하시었네. 나 주 보혈 아래 있네. 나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나 주 보혈 아래 있네. 나 주 보혈 아래 있네. 그 피로 내 죄 사했네. 하나님의 긍휼 날 거룩게 하시었네. 나 주 보혈 아래 있네. 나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나 주 보혈 아래 있네. 나 주 보혈 아래 있네. 그 피로 내 죄 사했네. 하나님의 긍휼 날 거룩게 하시었네. 나 주 보혈 아래 있네. 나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나 주 보혈 아래 있네.
네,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여러 가지 코로나로 인해서 마음의 두려움과 걱정이 있으실 텐데, 하나님은 그 모든 질병을 주관하십니다. 질병의 시기와 또 범위와 대상까지도 하나님의 손에 있어요. 우리가 손을 잘 씻고 또 마스크를 하고 또 사람이 많이 모인 곳에 가지 않고 그러면서 조심을 당연히 해야 되겠지만, 그러나 이 기회에 하나님의 메시지를 우리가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히려 더 집중하기를 원하고 또 개인별 깊이 묵상하기를 원하고 또, 어, 이 구약에서 수십 차례 걸쳐 언급했던 이 전염병은 하나님에 대한 우상숭배의 영향이기 때문에 오늘 신약에는 이거와 관계가 없다 이렇게 말하는 것도 하나님을 모르는 겁니다. 하나님의 속성은 동일하십니다. 오히려 이번 기회에 더 주님을 집중 의지하고 기도하면 반드시 좋은 날이 오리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아홉 시에 귀한 큐티 예배를 시작하게 되었으니까 온 성도들은 마음에 집중을 하고 함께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제 날마다 주께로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입, 삼십육 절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푸시더라. 요한도 살렘 가까운 에논에서 세례를 베푸니 거기 물이 많음이라. 그러므로 그들이 와서 세례를 받더라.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지 아니하였더라. 이에 요한의 제자 중에서 한 유대인과 더불어 정결예식에 대하여 변론이 되었더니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위로부터 오시는 이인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 지금 우리는 아주 중요한 본문, 어, 위로부터 오시는 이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보내시는 성령까지, 그리고 그 아들을 믿는 자에게 영생이 있다는 메시지까지 귀한 말씀을, 어, 세례요한을 통하여 듣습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첫 번째 질문의 내용 관찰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셔서 하신 일이 무엇일까요? 여기 이십이 절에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푸시더라. 이 세례는 구약의 율법을 끊고 은혜의 세계로 들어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할례가 구약의 구원의 표였다면 신약은 이 물세례는 표징이요, 영적 성령의 거듭난 세례를 통하여 진정한 할례, 마음의 할례, 옛적인 더러움을 끊어내고 마치 홍해를 건널 때에 우리의 옛적 애굽의 모든 삶의 태도와 관습과 사상과 그리고 또 애굽에서 숭배했던 모든 우상들을 홍해 바닷속에 수장시켜버림으로 죽이는 작업이고, 나는 홍해를 건너는 순간에 거듭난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바로 그런 세례의식을 예수님이 직접 행함으로 어, 마치 그 당시에 정결예식을 행했던 세례요한의 어떤 율례를 따라 예수님은 진정한 세례자로서 하나님의 거듭난 세례의식을 거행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두 번째 내용 관찰을 보면 요한의 제자가 유대인과 변론한 내용은 무엇입니까? 이십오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에 요한의 제자 중에서 한 유대인과 더불어 정결예식에 대하여 변론이 되었더니, 바로 이 정결예식에 관한 변론입니다. 자, 이 정결예식이라는 것은 오늘 이 구약에서 세례 요한이 그동안 행했던 것, 그야말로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는 그 물두멍 같은 정결예식, 그야말로 상징적인 예식이죠. 물로 손발을 씻는다고 해서 영혼까지 정결해진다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번제단의 피로써 하나님의 진노의 뿔에 피를 바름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유예시키고, 또 물두멍 앞에서 자기의 온몸과 손을 닦음으로 정결예식을 참여하며 깨끗함을 입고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는 것이죠. 성소에 들어가는 목적은 우리 하나님과 하나 되기 위해서입니다. 결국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과 하나 되는 겁니다. 경건은 하나님 같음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삼 절에 아내의 머리는 남편이요, 남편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도 결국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처럼 성숙하게 해서 그와 한 몸으로 품어 천국 백성 만드시는 위대한 구원의 과정인 것이죠.
그런 정결 예식의 상징성을 그대로 신약에서 이루는데 제자들은 구약의 율법에 집착을 하다 보면 이것이 옳다. 그리고 새롭게 예수님이 하시는 세례에 대하여 과연 이것은 무엇이냐 하는 당연한 논쟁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이게 상징을 본질로 보는 눈이 분별이고 본질을 잘 봐야 아, 여러분 우리가 눈에 보이는 어떤 도그마에 붙들리지 않고 진정한 말씀의 의미를 깨달을 수가 있는 것이죠. 세 번째 보면 하나님이 보내신 이가 하나님의 말씀을 하실 수 있는 근거는 무엇입니까? 라고 했는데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예수님입니다. 오늘 삼십사 절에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그럼 하나님이 보내신 근거를 분명히 보여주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똑같이 말하는 겁니다. 구약에서 참 선지자냐 거짓 선지자냐를 나눌 때 거짓 선지자는 자기가 스스로 임해서 자기 마음에 원하는 대로 자기 욕심에 꼴리는 대로 말을 하는 자고, 하나님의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를 선포하는 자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선지자라는 것은 말씀으로 하나가 되는 겁니다. 성령님이 왜 성령님이냐 하면 오늘 우리를 하나님 말씀을 깨닫게 합니다. 말씀이신 예수님을 믿게 합니다. 말씀이신 예수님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이룬 일을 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어도 하나님 말씀은 영영이 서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으로 창조했고 말씀으로 하나님은 그 약속을 믿는 자를 통하여 역사를 이루어 가시고 또 말씀으로 약속대로 종말을 하나님 오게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연구와 묵상 가운데서 네 번째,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증언을 받는 자는 어떤 자라고 설명하고 있는지 한번 여러분 묵상해 보십시오. 여기 삼십일 절에서 삼십육 절을 보면 예수님의 증언을 받는 자, 그는 삼십일 절에 위로부터 오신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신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예수님은 만물 위에 계신 분이다. 아니, 만물이 그에게서 나오고 그에게로 돌아가게 할 진정한 창조주다. 예수님은 창조의 하나님이시다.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신다. 예수님은 하나님에 관하여 말씀한다. 영생은 하나님과 예수님을 아는 것이 영생이다. 그러면 하나님을 어떻게 압니까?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을 통해서 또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오늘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내신 자로서 성령을 한량없이 주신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시고 예수님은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분입니다. 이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고 말씀의 영이고 구원의 영인 것이죠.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치 않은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한다. 이게 바로 아들이 하나님이 보내시는 구원의 다리인 거예요. 오늘 삼십오 절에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습니다.
오늘 그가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부활함으로 천하 모든 민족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에는 구원이 얻게 하셨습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지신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우리가 높이고 찬양하고 부를 이름이 예수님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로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점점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주의 보혈을 부르십시오. 주의 보혈을 덮임을 구하십시오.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주신 기도 제목 세 가지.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기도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주의 두려움을 이기고 주님의 뜻을 알고 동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도움이자 피난처이신 하나님, 나와 이 땅을 보혈로 덮으사 나와 이 민족이 범한 반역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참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바이러스를 앓고 있는 사람들을 치료하옵시고 성령의 불로 바이러스를 소멸하여 주옵소서. 현장의 의료진들을 지켜주시고 감당할 능력과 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오늘 이런 이 사태를 통하여 이 땅과 하늘 가운데 드러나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이 제목을 가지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오늘 예배를 마무리하겠습니다.